오케이. 에프 십육. 모르면 좋겠다. 모르면 죽는데. 어, 뭐 안 해? 에, 나 이거 알면은 이거 또 잡기 힘든데. 따지고 보면. 미리 리드 많이 주고 이래 싸웠어. 이러면 기만체 씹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예, 안 들어가네. 그런 거 없네요. <laughs> 음... 어, 예, 기만체, 기만체.
어, 또 판다, 또 판다.
<laughs> 그치, 기만체.
나이스.
<laughs> 예, 한 번씩 저렇게 되거든요. 기만체가 씹히거든요. 음. 그래서 사와 L 갖고 있는 애, 애들한테는 함부로 개기면 안 돼. 이게 재수 없어. 갑시다. 오케이. 아군 메인 병, 병력들이 들어온 애들 잘 끊어먹는다. 예, 이렇게 하면은 좋죠. 불텀 하나. 그래서 잡았고. 잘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위쪽에서 내려찍는 에프 십사인데 미사일 쐈습니다. 총기사님 기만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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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만체.
에프포에스 하나 접근 중입니다. 종이사님 쪽으로. 조심하세요. 미사일 따라가는 거 아니겠지. 그렇지. 사와 L 정도 되면 라곤에서 속이 편한데 재미없으면 안 하게 되고 안 하면 실력도 안 늘죠. 제가 지상전이 딱 그런 것 같아요. 썬더 지상전이 재미있을 듯 말 듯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실력도 늘 듯 말 듯 이런. 늘었다 말았다 이런. 음... 오케이. 음... 이거는 죽겠네. 음... 갑시다. <clears throat> 편대 비행할 때는 역시 해리어 투가 편한 것 같아. 고도 먹고 위에서 좀 관제 센터 할 수 있거든. 공짜인데 공짜. 맹구형 그거 좀 애매하네. 아, 미사일 갑니다. 미사일 기만채 올리브님한테. 네, 조심하세요. 에프포에스 에프포에스가 쏜 것 같아요.
아, 저 무장 바꾸고 지금 이륙 중? <clears throat>
맞나? 못 봤으면 좋겠다. 너무 적진 한복판으로 개돌 아니에요 그거.
와우!
예. 거기 저기 좀 많은 구역이에요. 조심하세요.
아, 맹고님 살려주세요. 맹고님, 제발.
자, 얘도 모르면 맞고 알면은 안 맞고. 내리 찍는
아, 나
너도 모르면 맞고 알면은 안 맞고. 얘 미사일 쏜다고 안 맞았네.
고고도에 뭔가 하나가 있네요.
예.
야, 맹구야 거기서 시동 많이 하고 있어.
오케이. 조절 조절하고.
맹구 하나 탱크다.
형이 잡았고.
나이스. 나한테 락 끄는 게 너였니?
왜 나 다시 보는 거냐, 투신이가. 기동 쳐야지. <laughs> 네, 날 다시 보는.
모르면 죽는다. 음.
아, 그래도 십 킬로미터로 도망가는구나.
나머지 집에 못된 짓 하러 왔으면은 어, 값을 치러야지. 야, 괜찮으세요, 사공구오니? 에프 십육이랑 예, 안 괜찮네요.
가라.
<laughs> 괜찮은 줄 알았네.
하늘이 별이 돼버렸어.
제발 미슬라곤데라 제발. 안돼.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소파 쏘고 <laughs> 복수는 해주네. 아군이 복수는 해주네. 요새 이십삼에 알 이십사 알 있잖아요. 그게 암남버거처럼 기만치 던져도 그냥 처음 lock on 했던 대로 따라 들어가서 그걸로 정말 많이 죽었습니다.
아,
요상한 버그가 있어요. 요상한 버그. 음. 음. 오케이. 에프 십육. 모르면 좋겠다. 모르면 죽는데. 어, 뭐 안 해? 야, 나 이거 알면은 이거 또 잡기 힘든데. 따지고 보면. 미리 리드 많이 주고 이래 싸웠어. 이러면 기만체 씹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예, 안 들어가네.
아이고.
그런 거 없네요. <laughs> 음... 어, 예, 기만체, 기만체.
어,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그치, 기만체.
나이스.
<laughs> 예, 한 번씩 저렇게 되거든요. 기만체가 씹히거든요.
안돼.
음. 그래서 사와 L 갖고 있는 애, 애들한테는 함부로 개기면 안 돼. 재수 없으면 안 된다고, 재수 없으면.
아이고, 아군에 맞아요.
어.
재수 없으면. 방금도 트위스트 추면서 피해가지고.
똥꼬 타고 들어갔네요. 어몽님. <laughs> 아, 아닙니다. 예. <laughs> 더 이상 말을, 말을 아끼겠습니다. 때로는 말을 아끼는 게 좋더라고요. 사람들이 한 바, 한 마리는 사와 L로 죽이고 한 마리는 기총으로 뿜뿜. 어때요? 뭐가 까다로울까? 미그 이십삼이 그래도 까다롭겠죠.
자, 제 자리 한 자리 채우실 분.
어, 그러면 저 아까 누구였나?
따다다다다다. 나이스.
처음에 왔던 분 오세요.
오케이, 저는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나이스.
자, 왼쪽 아래 적 제이세븐이 괜찮아요? 올리버니.
어, 내 엉덩이 뭐야? 아군 좀 도와줘.
예. 예. 감, 아군이 해줄 것 같은데 못하면 제가 할게요.
파란 아군도 믿고 있겠다.
예, 예, 믿지 마.
달려들어.
파란 적군이죠. 예, 나를 대놓고 공격하지 않는 사람들. 예.
아, 그걸 못 맞추네.
예. 나를 대놓고 공격하지 않는 사람들. 파란 적군. 그걸 믿어. 자, 제가 하겠습니다. 어, 내 미사일이 늦겠는데. 오, 됐다. 휴. <laughs> 아, 내리 찍는 에너지 때문에 내게 더 빨리 도착했나 보다. 누, 누구 가셨는데? <laughs> 누구 가셨는데?
근데
적진 한복판으로 들어왔다 가셨어. 그게, 그게 왜 들어갔어? 왜 들어가가지고. 너 살았니, 너는? 너는 왜 살았어? 아, 이거 미사일이 어디 가노? 너 어디, 저 어디 가노, 저거? <laughs> 저, 저기요! <laughs> 와, 나 방금 제 미사일 날아가는 궤적 보셨어요. 분명히 얘를 노리고 쐈는데.
멋지게 날아가네.
아, 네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아, 신유가 락 한 번만 잡혀줘. 락 한 번만.
음.
락 한 번만.
아, 그리고 해리어 타면 좋은 점. 기만체 계속 뿌리니까 아군 team shot, team kill 당할 위험도 좀 덜합니다. 예. <laughs> 아마 조만 내일이나 영상 올라갈 건데, 제가 에프 십사 영상 편집하는데 꼭 사 킬, 오 킬 하려면 꼭 아군한테 죽더라고. 아군한테 그래 죽더라고요, 보니까. 예. <laughs> 아군한테 엄청 죽어, 나. 어, 보면. 하고 있으면 옆에서 아군이 죽여버려. 음.
어, 또 신유 왔네. 어.
음.
이럴 때 연막 한번 착 해주는 거죠. 멋있게. 착. 아, 내가 죽인 건 아니지만, 예. 싹 해주는 거죠.
어?
예.
약화 뭐야 이거? 약, 약.
어, 야크원. 비켜봐! 내가 알게 있어! 비켜! 다들 물러나! 아주 위험한 놈이야. <laughs> 토네이도가. 잘못 갑니다. 이러면서, 야, 사와엘, 토네이도, 야. 저 두 발밖에 없는 거 중에 한 발 쐈다는 거 얼마나 먹고 싶었겠어요. 저건 줘야 돼. 인정. 예. 딱 두 발이 있는 거 중에 한 발 딱 쐈잖아. 야, 저건 인정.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토네이도.
예. 예. 인정, 인정. <laughs> 예.
이거
자, 좋은 사와엘이었다. 예. 아, 토네이도는 다 싫더만.
가 더 있나?
나쁜 토네이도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야크 원을 잡는 거 보니까 좋은 토네이도도 있네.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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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음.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누구세요?
큰, 큰일 났다. 아, 아, 나 기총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제가 가서 어그로 좀 끌게요. 도와줘. 야, 한 마리는 그냥 그 피닉스인지 스펜지 막 그걸로 까, 스펜에, 스페로 까버리고. 오케이. 도와줘.
어, 아, 얘 안 맞았다.
근데 형 선회하면 에너지 다 빠지던데 내가 타보니까. 얘가 미그 이십이라고 비행성이 똑같더라고요. 오, 나이스.
그 이십일 길쭉이요.
아, 당연히.
예, 미그 이십이라고 비행성이 똑같더라고요. 야, 기총 잘 쏘시네요. 그거 쏘기 쉽지 않은데. 재미니찡 제가 위에서 엄호하겠습니다. 가봅시다. <laughs> Let's go. 기만체 on. 음. 아, 왼쪽에 저거 온다. 왼쪽에. 재미니님 왼쪽에 저거 와요. 왼쪽 뒤쪽에. 왼쪽 뒤쪽에. 오케이. 얘들 정리 좀 해줘야 돼. 나한테 쏜 거 아니지? 이거 모르면 맞을 것 같은데. 모른다. 잘 가라. 바보야. 저기 있네. 도와줄게. 내 쪽으로 좀 선회해봐. 선회만 조금만 더 잘해봐. 오케이. 이 정도면 맞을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빵! 아, 기맛이 던지. 아, 던져도 맞네. 예. 아, 역시 사와엘이 좋다. 타기 편하다. 예. 한 대 더 있죠. 음. 거리가 가까워지고 있죠.
바보들. 자, 이렇게 고도 먹고 하면 이렇게 편하거든요. 이렇게 고도 먹기가 쉽지가 않아. 남은 적이 두 마리 남았네요. 두 마리 중 하나가 너니? 꺾일라나? 어, 되겠다. 어, 뭐야? 야, 방, 방금 뭐죠? 왜 안 맞은 거지? 될 줄 알았는데. 왜 안 맞았지? 도망가면 힘든데. 오케이. 음... 왜 안 나가지? 한 명. 왜 안 나가지? 음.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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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게파르트한테 또 당했다. 아, 저놈 게파르트 저거 진짜 수지 꼬리 달게 사라졌다.